세금계산서를 수취하면 매입세액을 공제를 해줍니다. 근데 예외적으로 매입세액 불공제를 해주는 게 있어요. 즉 협력 의무 불이행 사항으로서 세금계산서를 수취하지 않았거나 불명분, 즉 필요적 기재사항이 누락되거나 아니면 불명한 거예요. 이런 것에 대해서는 매입세액 공제를 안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매입처별 세금계산 합계표를 제출하게 되는데 미제출, 그 다음에 사실과 다르게 기재됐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입세액 불공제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 전 매입세액 원칙적으로 매입세액 불공제 사항입니다. 다만 예외적으로 상세 내역 보시면 있죠. 매입세액 공제를 해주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부가세 미창출로 인하여 매입세액 공제를 안 해줘요. 즉 사업하고 관련 없는 골프채를 샀어요. 이럴 경우 매입세액이 있으면 이것에 대해서는 사업하고 관련 없다 해서 매입세 불공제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구입, 유지, 임차 관련 매입세액도 매입세액 공제를 안 해줘요. 여기에 보시면 소형 승용차라고 그랬죠. 따라서 승합차는 매입세액 공제가 되는 거예요. 8인승 이하, 배기량 1000cc 초과, 지프형 승용차, 캠핑용 자동차 이런 것에 대해서는 매입세액 공제를 안 해줍니다. 다만 1000cc 이하 경차는 매입세액 공제를 해줘요. 그 다음에 기업 업무 추진비와 관련된 지출이 있으면 세금계산서를 수취하더라도 매입세액 공제를 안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면세사업과 관련해도 매입세액 공제를 안 해줍니다. 그 다음에 토지 관련 매입세액이 있다. 토지의 취득 및 조성 등에 관련된 매입세액이 발생하더라도 매입세액을 공제해주지 않습니다. 따라서 시험에서는 주로 부가세 미창출에 대한 매입세액 불공제 사항이 많이 나오죠.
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.